2021년부터 시작해 매빅3 시네, 매빅3 클래식, 그리고 미니3 프로까지 리뷰를 진행해 왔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미니3까지 포함해 나에게 맞는 촬영용 드론은 어떤 것일까라는 주제로 일종의 촬영용 센서 드론 선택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꽤 오랜 시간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해봤고 테스트해본 내용들을 정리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영상은 촬영용 드론에 대한 것이고요. 진지하게 촬영을 목적으로 센서 드론에 입문하신다면 괜히 몇만 원 버리면서 토이 드론을 구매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좀 말리고 싶고요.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4대의 드론 중 하나를 추천합니다. 촬영용 드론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영상 모드, 화질과 관련해서 가장 많은 내용 포함하고 있고요. 그 외에 무게라거나 비행시간, 조종기, 충돌 방지 센서 등과 관련해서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미니3 시리즈와 매빅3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체급이 되겠습니다. 미니는 휴대성이 특징이잖아요. 휴대폰만큼 크기가 작죠. 용량이 작은 배터리를 사용했을 때 250g 미만으로 자격증이 따로 필요 없는 무게입니다. 매빅3는 900g 정도 무게로 휴대성보다는 성능을 중시하는 크기와 무게죠. 매빅3와 클래식의 경우 망원 카메라 외에는 차이가 없는데요. 아무래도 더 빠른 속도 그리고 더 강한 바람에 견딜 수 있는 건 매빅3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미니3와 미니3 프로는 최대 풍속 초속 10.7m까지 견딜 수 있는 건 동일한데 하강 속도가 미니3는 초속 3.5m, 미니3 프로는 초속 5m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생김새처럼 좀 더 라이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건 미니3 시리즈인데요. 물론 주관적일 수 있는데 prop 소리도 상당히 조용한 편이라 작은 prop 소리가 여러모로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매빅3와 매빅3 클래식은 동일한 O3 플러스 전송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미니3 프로의 경우 O3, 그리고 미니3의 경우는 O2를 지원하는데요. O2의 경우 매빅2 프로와 동급인데 아무래도 O3나 O3 플러스에 비해서는 좀 부족합니다. 미니3의 경우 충돌 방지 센서도 하단에만 있기 때문에 너무 멀리 보내지는 말아야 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미용으로는 충분한 전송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송 방식을 지원하는 것에 있어서 조종기도 관련이 있는데요. RC 프로에서만 O3 플러스를 지원하고 1080 60p까지 지원합니다. 그런 이유로 매빅3에서 1080 60p 화면을 보면서 조종하려면 DJI RC 프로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조종기 관련해서 개인적으로 DJI RC N1보다는 RC를 추천하는데요. 그 이유는 내장 디스플레이와 좋은 휴대성 때문입니다. 사용할 때마다 매번 휴대폰을 탈부착하는 건 꽤 불편할 수 있거든요.
물론 더 높은 가격은 고민이 될 것 같고요. DJI RC는 O3까지 지원하고 디스플레이 최대 밝기는 700니트입니다. DJI RC 프로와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화면 밝기인데요. RC 프로는 1000니트까지 지원합니다. 또 다른 큰 차이점은 HDMI out 지원 여부로 이 부분은 상업 촬영에서 꽤 유용한 기능이 됩니다. 촬영 현장에서도 모니터링을 위해 필요한 기능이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상업 영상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이유로 DJI RC 프로를 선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솔직히 좀 너무 비싸죠. 매빅3와 미니3 시리즈로 넘어오면서 비행시간이 대폭 상승했습니다. 특히나 미니3의 경우 플러스 배터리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DJI의 센서 드론 중 가장 긴 비행시간을 자랑합니다. 실제로 여러 대의 드론으로 hovering 시간 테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hovering 시간 기준으로 매빅3는 32분 정도, 미니3 프로의 경우 35분 가까이 날았습니다. 실제 비행시간이 hovering 시간보다는 더 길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미니3의 경우 미니3 프로와 동급이고 좀 더 오래 비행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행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초기 매빅 시리즈에 비하면 거의 2배 이상 늘어난 실비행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촬영용 드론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영상입니다. 이 부분이 이 영상에서 가장 비중이 클 것 같은데요. 일단 클래식을 포함해서 매빅3의 경우 센서 크기가 미러리스 카메라급입니다. 무려 5.1K 50p를 지원하고 4K 120p 촬영도 가능한데요. 화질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2021년도 출시 당시보다 계속되는 업데이트를 통해 화질도 개선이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미니3 프로의 경우 체급에 비해 화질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센서도 1.3분의 1인치로 꽤 큰 편이고 세로 촬영도 지원합니다. 미니3의 경우 센서 크기는 미니3 프로와 동일한데 영상 옵션이 미니3 프로와 좀 다릅니다. 프로의 경우 4K 60p까지 지원하고요. 1080에서 120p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진의 경우는 4800만 화소까지 지원하고요. 미니3의 경우 4K 30p까지 2.7K에서 60p까지 지원을 하는데 화질에 있어서 의외의 부분이 있었어요. 좋은 쪽으로 말이죠. 화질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건 이후에 말씀드리고요. 미니3의 영상 옵션과 화질은 거의 매빅2 프로와 견줄 수 있는 수준인데 작지만 좋은 화질과 괜찮은 영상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매빅3는 최대 tilt-up 각도 35도입니다. 미니3 시리즈는 무려 40도까지 올라가는데요. 이 부분도 꽤나 유용하죠. 매빅3와 매빅3 클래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7배 줌 망원 카메라 유무인데요. 드론 가격만 봤을 때 매빅3가 거의 90만원이 더 비싼데요. 7배 줌 카메라 하나가 90만원이라는 건 꽤나 고민이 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상업 촬영 시 7배 줌이 꽤나 유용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능이나 교양의 경우 아주 높은 화질이 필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매빅3의 7배 줌도 충분한데요. 실제로 7배 줌이 보여주는 영상은 꽤나 드라마틱합니다. 추가로 7배 줌을 사용하면 멀리서 촬영할 수도 있기 때문에 prop 소리로부터 좀 더 자유로울 수도 있고요.
다만 망원 카메라 하나 때문에 생기는 가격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분명히 고민되는 부분인 것은 확실합니다. 추가로 ProRes 코덱을 지원하는 매빅3 시네가 있는데요. 1TB SSD도 내장하고 있지만 매빅3 시네가 ProRes RAW까지 지원을 했다면 더 많은 선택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ProRes만 지원하는 점은 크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제 화질에 대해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매빅3와 매빅3 클래식은 메인 카메라 화질이 동일하죠. 미니 3인데요. 아무래도 좀 더 일반인들을 위한 제품이라 그런지 상대적으로 대비가 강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MSG가 좀 들어간 사진이나 영상들이 언뜻 봤을 때는 좀 더 좋아 보일 수 있죠. 한 번에 모두 보겠습니다. 미니3 프로와 미니3는 같은 카메라 세팅인데 대비나 컬러가 다소 다르죠. 매빅3와 미니3 프로가 언뜻 결과물이 비슷해 보입니다. 좀 더 확대를 해보니 미니3에서 대비와 sharpen이 상대적으로 강해 보이죠. 매빅3와 미니3 프로는 꽤 비슷해 보이지만 그래도 5.1K로 촬영한 매빅3가 해상력이 더 좋습니다. 주황색 건물을 보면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4K로 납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부 4K로 다시 촬영해봤습니다. 확대를 해보니 4K가 되면 매빅3와 미니3 프로는 해상력 부분에서 비슷해지네요. 미니3가 프로보다는 consumer용이라 그런지 다시 봐도 대비와 sharpen이 다소 강해 보입니다. 이번엔 역광 촬영인 경우인데요. 미니3의 경우 일반 linear 촬영만 지원하고 미니3 프로는 D-Cinelike, 그리고 매빅3의 경우 로그 촬영을 지원합니다. 로그 촬영의 경우 역광 촬영에서 확실한 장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두 원본 영상입니다. 로그 촬영의 경우 컬러 보정이 필수죠. 미니3 프로의 D-Cinelike는 일반 촬영과 비교해 dynamic range 자체는 거의 차이가 없지만 그래도 대비나 컬러가 좀 빠져 있어 촬영 후 후보정이 일반 촬영보다는 용이합니다. 살짝 기본만 만져본 영상인데요. 매빅3의 로그 촬영에서 이와 같은 역광 촬영 시 장점이 확인됩니다. 태양도 작아 보이고 건물의 모습도 잘 살아있습니다. 미니3 프로의 경우도 후보정을 염두에 둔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D-Cinelike는 역광에서 도움이 됩니다. 야간 촬영을 진행해봤어요. 허가받기 쉽지 않으니 바닥에 놓고 진행해봤고요. 매빅3와 클래식의 경우는 일반 모드에서 ISO 6400까지, 야간 모드에서 12800까지 지원하고 미니3 프로는 ISO 6400까지, 미니3는 3200까지만 지원합니다. 야간 촬영의 경우 ISO 3200을 지원하는 정도면 그래도 촬영이 가능한 수준인데요. 바로 ISO 3200부터 시작해봤습니다. 여기서 미니3의 의외의 면이 확인됐는데요. 미니3가 저조도 화질이 꽤나 괜찮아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면 같은 ISO 3200일 때 매빅3와 미니3 영상의 밝기가 비슷해 보였어요. 물론 5.1K인 매빅3가 디테일은 더 좋지만 노이즈 레벨은 미니3가 더 낮아 보였습니다. noise reduction이 좀 더 강하게 들어가 있어서일 수도 있는데요. 미니3 프로보다도 화질이 좋아 보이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ISO를 6400으로 올려봤는데요. 미니3 프로의 경우 이제서야 피사체가 좀 더 잘 보입니다. 미니3가 좀 어둡지만 미니3 프로보다 좀 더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ISO 6400에서 매빅3의 5.1K는 노이즈보다는 디테일을 살리는 쪽을 선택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화소수가 1200만 화소로 더 낮은 미니3가 4800만 화소의 미니3 프로보다는 저조도 성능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ISO 3200까지로 제한한 이유가 급나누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 부분이네요. 미니3가 ISO 6400까지 있었으면 매빅3와 저조도 부분에서 비벼볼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클래식 포함 매빅3는 야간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ISO 12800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4K로 제한되고 로그 촬영도 불가입니다. 매빅3 6400, 미니3 3200, 미니3 프로 6400인데요. 매빅3의 야간 모드는 noise reduction 기능이 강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디테일이 좀 뭉개지는 듯 하지만 그래도 확연히 깨끗해 보이는 점은 있습니다. 매빅3 야간 모드 ISO 12800입니다. 꽤 밝게 촬영이 가능한데요. 해상력은 많이 떨어지지만 유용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해서 한 가지 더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5.1K에서 니트 이미지와 같은 noise reduction을 편집단에서 적용해봤을 때 그리고 야간 모드로 촬영해서 비교하면 어떨까 궁금했는데요. ISO 6400에서 촬영 후 편집단에서 noise reduction을 추가했을 때 결과물이 더 자연스러워 보이긴 했습니다. 이와 같은 특징을 파악하고 있는 것도 경우에 따라 필요할 것 같네요. 편하게 쓰고 싶다면 야간 모드를 후반 작업까지 염두한다면 최대 해상도로 촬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빅3의 경우 360도 충돌 방지 센서가 있고 미니3 프로의 경우는 측면을 제외하고 모든 방향의 충돌 방지 센서가, 미니3의 경우 하방 비전 센서만 있는데요. 이 부분도 등급 차이를 확인하는 큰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실제 촬영 시 이와 같은 충돌 방지 센서가 크게 의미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일종의 보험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서요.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미니3의 경우는 하방 센서만 있다 보니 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탁 트인 공간이 아니라면 촬영 시 무빙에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가격과 관련해서 한 번에 보기 쉽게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가격을 볼 때마다 느끼는 점은 작년에 환율이 많이 오른 게 정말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작년과 비교해 현재 환율이 좀 내렸는데 그 부분도 반영이 시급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가격이 <laughs> 너무 많이 올랐어요. 요즘 뭐 카메라도 그렇고 뭐 모든 가격이 전부 다 너무 많이 올라버렸죠. 일단 저의 경우는 촬영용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플라이모어 콤보를 무조건 추천하는 편입니다. 미니3의 경우 일단 조종기부터 선택하게 될 텐데요. 다소 불편하더라도 가격 우선이라면 RC-N1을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콤보 세트의 경우 배터리 시간 때문에 플러스 모델을 추천하고요. 영상 촬영 시 ND 필터는 필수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면 RC-N1 미니3는 113만원 정도, RC가 포함된 미니3는 133만원 정도가 됩니다.
미니3 프로의 경우 작년에 괜찮은 구성이 150만원 선이었는데 환율 때문에 이제 거의 180만원 이상이 됐는데요. 이 경우도 Fly More Kit Plus를 추천합니다. 옵션에는 없지만 영상 촬영을 자주 한다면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 표현을 위해 ND 필터 세트도 함께 추천하고요. 그렇게 하면 RCN1 미니3 프로는 160만원이 넘고 RC가 포함된 미니3 프로는 186만원 정도가 되겠네요. 매빅3 클래식의 경우 환율 영향이 더 큰데요. 가변 조리개를 갖고 있는 매빅3지만 영상에서 ND 필터는 필수입니다. Fly More Kit를 추가하면 RC가 포함된 매빅3 클래식은 312만원 정도인데요. 드론 상업 촬영제로서 사용하실 계획이라면 배터리가 최소 한두 개 정도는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배터리 가격만 33만원 정도죠. 만만치 않은 가격입니다. 매빅3는 Fly More 콤보에 ND 필터를 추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ND64가 필요한 경우가 꼭 있더라고요. Fly More Kit에 포함된 ND 필터 세트에 ND64까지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면 410만원 정도인데요. 배터리 케이스 등까지 추가하면 거의 500만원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역시 가격 상승은 뼈아픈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네의 경우 RC 프로가 포함되어 있고 내장 1TB 그리고 ProRes 코덱 지원도 가능한데 가격이 거의 800만원에 육박합니다. 예전 인스파이어 2가 생각나는 가격인데요. 매빅이 이 정도까지 가격이 상승했는데 언젠가 출시될 인스파이어 3는 가격이 얼마나 될지 살짝 걱정되기도 하네요. 추가로 케어 리프레시 관련해서는 센서 드론의 경우 가능한 구매하시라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부분이 파손 시보다는 분실 시 도움이 되거든요. 이 부분 추가로 말씀드리고요. DJI의 촬영용 드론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빠진 내용들도 많이 있을 텐데 4대의 드론을 한 번에 다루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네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 다룬 4대의 드론은 화질에 있어서 각각 물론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두 화질이 우수한 드론들이었습니다. 미니3의 경우 consumer용이지만 미니3 프로만큼 큰 이미지 센서로 4K 30p 영상은 상당히 우수했고요. 특히나 저조도에서 괜찮은 면을 보여줬습니다. 미니3 프로의 경우는 미니지만 프로라는 이름에 걸맞게 4K 60p와 같은 다양한 영상 옵션을 제공하고요. 4800만 화소 고화소 사진 촬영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미니3와 미니3 프로는 DJI 센서 드론 중에는 가장 긴 비행시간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매빅3와 매빅3 클래식은 일단 메인 카메라 화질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상업용에서는 사실 현재 대체할 제품이 없기도 하고요. 4K 120까지 지원하는 등 다양한 영상 옵션도 특징이죠. 또한 10비트 로그 촬영도 가능해서 영상 후반 작업에도 용이합니다. 매빅3의 경우는 7배 줌이 또 특징인데요. 화질은 다소 아쉽지만 7배 줌의 드라마틱한 표현력은 상당합니다. 그 외에 이 영상에서는 다루지 못한 waypoint와 같은 기능들이 좀 더 창의적인 영상 제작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미니3부터 매빅3까지 대략 100만원부터 시작해서 대충 100만원 단위로 가격 차이가 있었는데요. 일단 미니3를 구매하더라도 최소한 화질에 있어서는 상당히 괜찮은 결과물을 기대할 수 있고요. 미니3 프로의 경우는 프로급에 준하는 영상 옵션과 기능들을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변에 매빅3와 미니3 프로 조합으로 상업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되고요. 본격적으로 상업 촬영 또는 고화질 영상을 원하는 분들은 매빅3 또는 매빅3 클래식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의 100만원 정도의 금액 차이가 나지만 그 정도 금액을 투자할 여유와 이유가 있으시다면 매빅3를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촬영용 드론이라는 전제하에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제품들을 다뤄봤는데요. 내가 자주 사용할 것 같은 영상 옵션이나 가격 그리고 안정성 등을 고려해서 내게 맞는 드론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DJI의 드론들이 점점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또 어떤 선택을 하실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2023년 올해 또 어떤 드론들이 출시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이 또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